일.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. 이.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 하늘과 땅의 권세를 주셨으니. 삼. 마태복음 구 장 육 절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. 사. 마가복음 일 장 이십칠 절 이는 어찌미뇨 권세 있는 새 교훈이로다. 더러운 귀신을 명한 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. 오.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. 육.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. 칠. 요한복음 오 장 이십칠 절 또 인자됨을 인하여 심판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. 팔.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. 성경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에 대한 증명. 일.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려니. 이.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. 삼. 요한일서 이 장 이십 절부터 이십칠 절 너희는 거룩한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. 사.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. 오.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. 기도응답의 필수 조건. 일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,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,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. 이. 약속을 믿음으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, 히브리서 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 절. 삼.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올바른 동기를 가지고 기도합니다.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, 야고보서 사 장 삼 절. 사. 영적 권세를 깨닫고 권세를 사용하는 이유를 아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. 마가복음 삼 장 십오 절, 마가복음 육 장 칠 절, 마태복음 십 장 일 절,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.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목적. 요한일서 삼 장 팔 절.
에베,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이 절, 에베소서 육 장 십 절부터 십이 절. 오. 죄를 떠남으로 기도합니다. 시편 육십육 편 십팔 절.